뭔데?
뭐냐면,
왜 찍어?
왜 찍는 게 아니고, 엄마가 오늘 아침에 너 자고 있을 때,
어.
여보, 지금 그거 꼭 해야 되겠지? 내일 집 보러 온다고 그래가지고 아빠 청소한다. 뭐냐면, 엄마 좀 봐봐.
왜?
엄마 오늘
응?
오전에
응.
슬퍼가지고
어.
빵 사러 갔어.
어. 근데?
슬퍼서 빵을 사러 갔는데 맛있는 빵이 없더라.
어. 뭐?
너무 슬펐는데 왜 맛있는 빵이 없을까? 너무 더 슬퍼졌어.
엄마.
응?
그런 생각하지 마.
왜?
슬픈 생각은 마음에서 나타난다잖아.
응. 그래? 그래, 그럼 무슨 생각해야 되지?
좋은 생각만 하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.
응. 어, 그래, 알았다.
근데 엄마, 말할 게 있는데 엄마.
응? 응.
엄마, 만약에 엄마가
응.
그 영, 영상을 올리면 엄마 몇, 몇, 엄마는 한 조회수가 몇일 거라고 생각해?
어떤 영상?
유튜브.
음, 백?
백?
만?
마!
어, 그래.
엄마, 꿈을 너무 크게 그, 이루는 거 아니에요?
어, 꿈은 크게 가져야지.
그건 맞긴 맞는데 너무 크게 이루는 거 아니야?
응, 응. 그래도 꿈과 목표는 크게 갖자. 그리고 이제 슬퍼하지 않고 빵도 안 사러 갈게.
안 사,
기쁘게, 기뻐, 기뻐서 빵 사러 갈게.
어, 어, 좋은 말인지 모르겠다.
좋은 말이지.
좋은 말 맞지? 왜 근데 왜 이렇게 난 나쁜 말로 들리지?
실없는 말인가? 지금까지 몰래카메라였습니다.
아이씨, 몰카야?
음,
몰카야, 엄마.
음.